아 잠깐만, 야, 너 잘못했니? 미안하다! 한 대만 때려, 한 대만. 나 진짜 더 안, 더, 야, 야. 방금 아무도 없는데 돈 거 봤어요, 발키리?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쓸 덱은 얼토석인데 기사자리가 발키리로, 요즘에 아무래도 엘바가 많다 보니까 기사자리를 발키리로 바꿔서, 로호도 많이 나와서 발키리 좋죠. 이렇게 바꿔서 쓰는 얼토석, 일단 요청이 진짜 많았어요. 얼토석 요청 일 일차, 막 다음날 얼토석 기원 이 일차 이러면서 너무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안되겠다, 이거 진짜 안 써주면은 진짜 댓글 테러 당하겠구나 싶어서 쓰는 얼토석이고요. 한번 느낌있게 물약까지 한번 도전해볼게요. 바로 Let's get it 가자. 아, 이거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배틀랩 아니면은 메골통 써주시면 좋겠다. 다음에라도. 일단은 참고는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이 써달라는 대로 다 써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하, 야, 이 정도 깔아. 어. 강미 두 칸은 어, 못 참지. 재미죠. 아, 로켓병이요. 오케이. 나 빼. 음, 이건 못 참지. 으, 똥나무! 으, 똥나무! 아, 로자덱을 연속 두 판 만났지만 난 로자덱이 무섭지 않지. 왜냐? 난 수비만 할 거니까. 공격 따위 해본 적도 하고 싶은 생각도 없다는 사실. 난 수비만 하기 위해 태어났달까. 아, 근데 석궁을 한번 까... 아니 아니 아니야, 무리수야 무리야. 석궁 깔지마. 굳이 무리를 할 필요가 없잖아. 무리하지 않는 느낌으로 가자. 일사한대 맞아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는 맞아줘도 돼. 일로 와서 죽어! <laughs> 이 정도까지는 해줄만 했어요. 앞에, 오, 이걸 낸다고? 호호, 재밌구만 그래. 이걸 낸다라. 이걸 낸다라. 한 대까지만 맞아. 왼쪽은 맞는 거 허용해줘도. 왜냐? 오른쪽도 많이 맞았거든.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돌려 맞은 거니까 봐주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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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톤으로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이득만 봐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게 낚시꾼이 조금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아이고! 오! 오! 야, 이걸 맞아주네? 어? 진짜 상대분 정말 달달하고 좋습니다. 응? 좋아요. 예. 그런 태도 아주 좋아하는 편이긴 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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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야호! 에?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아, 킬각이 나와버렸나? 에? 아프겠는데 이거 어떡하나 이거를 이거를 어떡하나 몰라 이거를. 응? 가자 킬각! 킬각인가? 그걸 모르겠네? 일로와봐라. 킬각이 아니란다. 동나무로 킬각이지롱. 아, 좋다. 달다. 와, 데미지 몰랐는데 <laughs> 이번 판 했으니까 이제 외워야겠다. 데미지 외우고 오겠습니다. 또 까먹었네요. 예. 의외로 나이가 있으시네요. 아, 그래요? 아니, 저를 되게 어리게들 봐주셨나 보네. 저 진짜 나이가 좀 있거든요. 아, 원래 통통덱 상대로 얼토석이 진짜 많이 유리하거든요. 근데 로켓이 있으니까 많이 꼬였던 것 같아요. 이걸 다곱이 없었네. 소스가 달라가지고 원래 알던 소스랑 다르니까 확실히 그게 있다. 좀 뭔가 껄끄럽다. 덱 소스를 자꾸 헷갈려 버리니까. 써볼까요? 프린스. 이거 뒤에 프린스 한 통 막아줬어요. 반대쪽도 잘라주고 이렇게 봐주고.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써줘도 되지 않을까. 맞는 거야 어쩔 수 없고. 그래도 많이 때렸으니까, 맞은 것보다 때린 게 많으니까. 상대 그 쌍프의 고블린통인데 무슨 덱인지 감이 안 오네요. 쌍프의 고블린통이라. 그쵸. 오, 화살 타이밍 너무 좋아가지고 내전탑 아프네요. 내전탑이 안 아팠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냥 바로 쓸게요. 내전탑 살아있을 때 쓰고 어차피 두 배 타이밍 곧 오니까 이 타이밍에 다크 프린스든 프린스든 한번 뽑아주고 싶었고. 아, 잠깐만. 아, 실수했어요. 아, 진짜 너무 못했다. 해골병사를 빨리 내야 되는데 실수로 다른 카드를 집어가지고 얼법인가? 어제 뭐 다른 카드 집어가지고 손해를 많이 봤죠. 왼쪽으로 던졌으니까 왼쪽으로 끌어서 안 맞고 막아주고. 귀찮은 친구예요. 계속 어그로 끌어주네요, 푸세로.
여기서 내전탑이랑 같이 잡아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되네요. 이건 하지 맙시다. 발키리 잡았죠? 위치가 보여가지고 이거는 쉽게 막았네요. 원래 다른 위치 놀라한 거였는데 잡아주고 이제 로켓질 할 수 있겠네요. 석궁 살아있는 턴이니까. 내전탑. 그리고 이건 안 살릴게요. 아, 나 스펠 데미지 보고 온다는 걸 또 까먹었네요. 그쵸? 역시나 쉽게 까먹는 스타일이어서. 이러면 통나무로 누적딜 한번 가능하고요. 근데 이거 로켓 그냥 던집시다. 어차피 킬각 근처일 거라서 킬각은 아니어도 그 근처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상대가 감전으로 수비를 해버렸네요. 제 로켓을 감전으로 막은 것 같은 이 기분은 뭘까요? 개인적으로 저 짱구 성대모사 좋아해가지고 제가 좋아해서 하는 거라서 잘한다고 생각 안 하는데 재밌어. 어, 뭐야! 와, 짱구의 축복, 짱구의 가호. 와, 뭐야, 빛의 가호. 실수만 안 하면은 지지 않는다고. 어, 잠깐만, 맞았나? 에, 다행이야. 잘못 던진 줄 알고 있었지 나는. 제가 한 팔 엘릭서쯤 있을 때 상대가 뒤에서부터 유닛 뺄 가능성 구십칠 퍼센트. 역시나 역시나 유닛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가능성 구십칠 퍼센트 성공. 어? 한 번만 봐줄래? 야야야야야야야. 이건 끄는 게 맞다고 봤습니다. 예. 어차피 한 대 안 맞기까지는 좀 오반 것 같고. 나무꾼 벌룬덱이네요. 음, 재밌는 친구구만. 그래. 레온탑을 좀 살리고 싶은데, 아, 발키리가 근데 저기 봤네? 실수네 이건. 이건 좀 박혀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통나무 한번 싹 굴리는 거지. 그럼 킹타워가 아래 정리해줘서 양쪽 타워 체력을 맞춰주는 요런 그림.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발키리 쓰고. 내전탑이 어차피 없기 때문에. 근데 이랬을 때 반대로 나벌 뛰었으면 나 진짜 무섭긴 했겠다. 진짜 많이 때려주고 숨어. 그리고 드론이 인드까지 커버. 어떻게 커버? 해골병사로 커버. 이게 일 엘릭서로 사 엘릭서를 지켜주는 요런 빤단 좋았다. 요런 빤단 내 스타일이야. 벌룬이 빠졌죠, 강제로. 벌룬이 빠졌다는 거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고. 아이고 형님 천천히 걸어와요. 급하게 가지마. 아, 그래 그래 좋았다. 이건 수비 석궁이지. 나무꾼이 빠졌잖아. 이런 벌룬이 돌더라도 그걸 이득을 또 볼 수 있다는 밴덴. 그리고 얼법 안쪽에 써. 그리고 해골병사 이따 쓸 거지. 안녕 개이득이잖아. 어? 달다 이 말이야. 달다 이 말이야 친구야. 어? 달다니까. 왜 어 형 말하는데 임마. 으이? 그럼 돼요 안 돼요? 그러면은 돼요 안 돼요? 어? 야야야 아 깜짝아. 와 나, 어, 잠깐만요. 아 깜짝아. 또 깜짝 놀 몇 번을 깜짝 놀라는 거니 그냥. 깜짝 깜짝 그냥. 어? 제 수명에 살 수가 있나 이거를. 이따 썼으면 진짜 달달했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다. 양쪽에서 수비를 아주 잘해주고 있구만 그래. 허허허 껄껄껄껄. 아주 좋아요. 야 반대 인드 아픈데? 야 인드야 그거 깨는 거 선 넘었다. 선은 넘지 말자 우리. 선은 넘지 말자 진짜. 내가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거든. 선만 넘지 말자 진짜로. 선만. 선은 지키자. 오케이? Don't cross the line. 오케이? You know, you know what I'm saying? 천천히 가자 이 말이야. 발키리! 아! 아 마녀한테 한 대 맞았어. 좀 기분 나쁘네 이거. 일본 이거 새벽 타이밍이니까 이건 못 참잖아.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진짜.
토네이도로 밀고, 여기 잡고, 막고, 건드리고, 잡고, 그리고 또 통나무로 잡고, 그리고 해골병사로 막고, 센터에 내전탑 깔고, 귀찮게 한 다음에 여기 살, 살짝 끌고, 건드리고, 여기 얼법 쓰고, 여기 오는 거 발키리로 막고, 베이스 데미지 피하고, 여기는 통나무를 썼는데 살짝 밀어주고, 그리고 여기 로켓 쓰고. 야, 역시나 역시나 공격을 할 필요가 없어. 이 덱은 내가 보기에는 공격하면 져요. 예. 공격하지 말고 수비만 하는 게 답이다. 매번 생각하지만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지겨울 수 있지만 그냥 결론적으로 오 분 동안 내가 더 많이 게임해 tie breaker 룰로 이기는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진짜 공격을 해서 엘릭서 손해를 보고 밀릴 각을 주느니 그냥 진짜 수비만 해서 타부를 이용해서 내가 이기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석궁덱이 좋은 거고, 솔랭에서. 개인적으로는 석궁 깔아서 이기려는 각보다는 석궁은 진짜 장인들이 석궁 쓰는 거 보면 석궁으로 니 타워를 부수겠다? That's no no. 원래는 얼토 수비하다가 서, 뭐, 뭐 통나무 누적딜, 토네이도 누적딜 부족하면 마지막에 로켓 누적딜까지로 타브룰로 이기겠다. 나 완벽하게 수비하겠다. 하지만 네가 뒤에서부터 골렘이나 빅덱으로 운영을 할 경우에 반대쪽으로 엘릭서를 빼줘야 하니 그 엘릭서 빼주는 용도를 석궁으로 쓰겠다라는 경우가 많잖아요. 역시나 수비덱이었다. 응, 그게 맞네. 에이, 달았다 달았다 아주 달았다. 응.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뭐 기다리셨던, 아니면 안 기다리셨을 수도 있지만 얼토석 오랜만에 써봤는데 얼토석, 예, 굉장히 운영 중요한 덱이죠. 하지만 그 운영의 핵심은 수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수비하다가 타브룰로 로켓질로 이기는 덱이다 라고 보시는 게 편할 것 같고요. 석궁은 운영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얼토석 오랜만에 써봤는데 확실히 기사 자리가 발키리로 바뀌니까 뭐 다양한 덱에서 스플래시 데미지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 또는 엘바가 메타니까 엘바 상대로 굉장히 좋은 상황, 무덤이 들어왔을 때도 기사보다는 발키리로 또 수비가 좋기 때문에 다양한 데서 발키리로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기사보다는 지금 메타에 발키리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